너는 거짓된 풍서를 퍼뜨리지 말며 악인과 연합하여 위증하는 증인이 되지 말며 다수를 따라 아가랭하지 말며 송사의 다수를 따라 부당한 증언을 하지 말며 가난한 자의 송사라고 해서 편벽뒤에 두둔하지 말지니라 네가 만일 내 원수의 길을 손을 맞으를 보거든 반드시 사람에게로 돌리지며 내가 만일 너를 미워하는 자에 나귀가 짐을 싣고 엎드러지면 그거든 그것을 버려두지 말고 그것을 두어 그 짐을 부를지니라 너는 가난한 자의 송사라고 정의를 굳끄러지 말고 거지들를 멀리하며 의지한 자와 이론자를 죽이지 말라 나는 아기의 의욕도 하지 아니하겠노라 너는 뇌물을 받지 말라. 뇌물은 밝은 자의 눈을 어둡게 하고 이른 자의 말을 굳게 하느니라. 너는 이방 나그네를 압제하지 말라. 너희가 이곳 땅에서 나그네 되었었는지 나그네의 사정을 아느니라. 너는 개수, 여섯 해 동안 에 너의 개수, 땅에 파종하여 개수, 그 조산을 거두고 일곱째 개수, 해에는 갈지 말고 묶여 두어서 내백성이 가난한 자들이 먹게 하라고 나것이그 짐승의 먹으이라내 포도원과 갓라원도 그리 할지니라. 아이고, 너는 요새 동안에 내일 하고 일곱째 날에는 쉬이라 내 소와 나귀가 쉴 것이며 어디지? 내 여정의 어디지? 자식과 나그네가 숨을 돌리리라. 내가 내게이름 모든 일을 삼가 지키고 다른 시들의 이름을 부르지도 말며 내 입에서 들리게도 하지 말지니라. 너는 매년 세번 내게 절기를 지킬지니라. 너는 무교방의 절기를 지키라. 내가 내게 명령한 대로 아비벌의 정한 대에 이래 동안 무교방을 먹었지니 이는 그 날에 내가 해급에서 나왔음이니라 빈손으로 내 앞에 나지 말지니라. 맥주절을 시키라 이는 내가 수고하여 바테프린 것의 첫 열매를 거두니라. 수정자를 시키라. 이는 내가 수건을 잃은 것을 영아에 받아서 부터 거두어 저장함이니라. 내 모든 남자는 매년 세 번씩 주여와께 보여지니라 내가 내 재물에 비를 요구함과 함께 들이지 말며 내 절기 재물에 기름 아직까지 만겨 두지 말지니라. 내 토지에서 거둔 처음 용의 가장 좋은 것은 가져다가 너희 하나님 영화의전에드려 지니라. 너의 염소 새끼를 그 어미의 자주로 삼지 말지니라. 내가 사자를내 역사 보내어 길에서 보호하여 너를 내가 예비한 곳으로 이르게 하리니, 곳에 이르게 하리니. 너희는 상가 그의 목소리를 청중하고 그래도 여기 하지 말. 그가 너 아, 노형을에 대하여 용서하지 아니할 것을 내게 이 그에게 있음이니라 내가 그의 목소리를 잘 청중하고 내 모든 말대로 행하면 내가 내 원수에게 원수가 되고 내 대적이 대적이 될지라 내 사자가 내 앞서 앞서 너를 아무리 사랑과 헤스랑과 리스 사랑과 바나 사랑과 히미 사랑과 옆 사람 이름 외하고 나라그 들을 꺼내더니 너는 그들의 신을 경배하지 말고 성기지 말며 그들의 행위를 본받지 말고 그들을 다 깨뜨. 리 그리며 그들의 주상을 부수고 내 네, 하나님 여호와 만성기라 그리하면 여호와가 너희의 양식과 부레복을 내리고 너희 중에서 병을 제하리니 내 나라에 낙하는 자가 없고 임신하지 못한 자가 없을 것이라 내가 너희 날수를 채우리라. 내위엄을내 앞서 보내어, 내가, 내가 이래의 곳에 모든 백성들을 물리치고, 내 모든 원수들이 니를 등을 돌리게 할 것이며, 내가 원가를 내 앞에 보내리니 그 벌이 리 힘의 족속과 가난 족속과 해 족속을 내 앞에서 쫓아내리라. 그러나 그 땅이 황폐하기 때문에 제 짐승을 번성하여, 너희를 해볼게. 너희를 해할까 하여 1년 만에 는 그들을 내 앞에서 쫓아내지. 많이 감고 내가 반성하여 그단을 기업으로 얻을 때까지 내가 그들을 내 앞에서 잠시 쫓아내리라. 내가 경계를 형해에서부터블레셋 바닷가지, 발에서부터 강까지 정하고 그땅 주민을 내 손에 넘기리니 내가 그들을 내 앞에서 쫓아낼지라. 나 그들과 그들의 신들과 원약하지 말라. 그들이 내 땅에 머무르지 할까요? 그들이 너희에게 범죄할 것이라 내가 그신기를 섬기면 그것이 너희 얼굴가 되리라 출애굽기 30. 3장1절부터절 말씀 하네.